문경시청 뒤 팬텀기가 있는 모전공원에 날씨도 좋고 하여 한번 올라가 봤는데요. 운동기구가 있는 둘레길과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조망권이 아주 좋았습니다. 근대산업 방적기술이 한창이던 시절 상주 문경농가 양잠소득이 엇더비던 시절 명주 비단을 만드는 누에꽃이 달성제사 문경공장이 이곳에 있었고, 신라 태종무열왕 김춘추가 삼국통일 성업을 이루어 가던 시기 나당연합군으로 온 지원군에서 침략군으로 돌변한 당나라 장수 소정방 부대를 신라 명장 김유신 장군이 이를 눈치채고 부근 당교에서 전멸시킨 당교 대첩비가 문경시청 정원에 있습니다. 한국전쟁 이후 활약하던 팬텀기가 퇴역을 하고 두 대가 문경시로 이전되어 모전공원 정상부에 있습니다. 이곳에 말을 타고 달리는 삼국통일의 명장 김유신 장군의 동상이 세워져 있으면 시민과 청소년의 문경의 자부심과 교육에 뜻있는 일이라 하겠습니다.
야, 누가 손 좀 위로 올리든지 아니면 김치나 뭐 이런 거. 김치.
모전공원에는 야외 음악당, 분수대도 같이 있죠. 아주 그 아름답고 좋은 곳입니다. 지금까지 모전공원에서 김봉기 티비 여행입니다.
찍으실 거야.